엄마 따라 절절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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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되는지 절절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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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행복하게 절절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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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좋게 절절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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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 없이 절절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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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난 거 먹으러 상큼 상큼 아이스크림 냠냠 쩝쩝 냠냠 쩝쩝.
어? 뭐라고?
염소등이
야, 염소가 아닌데? <laughs>
너구리가
어? 고양이에요? 자, 고양이 안녕. <laughs> 돼지 안녕. 우와, 날아다니는 돼지야. 이야. 엉덩이로 날고 있어, 엉덩이로. 이네. 부엉이 안녕. 부엉이 종 안녕. 참 예쁘구나.
나비.
나비종 안녕.
고양이.
고양이 종도 안녕. 너넨 전부 다 예쁘구나. 우와, 이거 책갈피도 엄청 예뻐. 이야, 다 예쁜 것만 판다. 컵도 예쁘고. 우와, 이거 그림 봐, 그림. 이야, 엄청 예쁘다. 그림 엄청 잘 그린다. 이야.
받아봐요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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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오이.
있을까? 색깔
딸기야. 이거 먹어보자.
<laughs> 어떤 맛이 제일 맛있어요?
딸기야.
다 맛있어요.
자, 구멍을 한번 뚫어요. 반대도 한번 뚫어서 손으로만 이용을 해서 이 단단한 꿀을 이제 늘려줍니다.
자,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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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늘고 가늘고 가늘게 늘리고 늘리고 늘려서 머리카락보다 얇고 가느다란 16,000 가닥이나 되는 실로 만든 거예요. 16,000 가닥.
내가 더 신기하네.
옛날에는 우리나라 임금님, 왕들만 드실 수 있었다던 궁중 다과 만드는 거예요. 이런 차랑 커피랑 먹는 과자예요. 늘리다 보니까 길게 꿀이 한 가닥이 돼버렸죠? 두 가닥이 돼요. 두 개, 네 개, 여덟, 여덟 가닥이 16, 32, 64, 128, 256, 512 가닥에 1000 가닥이 완성이 돼요. 2000, 2000개, 4000, 4000개, 8000, 8000 가닥의 마지막입니다. 우리 머리카락보다 얇고 가느다란 16,000 가닥이 하나, 둘, 셋 하면 이렇게 머리카락이 나와요. 한번 자릅니다. 한 번 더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서 안에는 이제 설탕이 아니고 다 견과류, 아몬드, 뭐 검정깨 갈아 놓은, 예, 몸에 좋은 견과류를 넣고요. 이게 돌돌돌돌 말아요. 그러면 임금님 과자 꿀타래가 완성입니다. 맛있겠죠?
3등분해서. 아이고, 아우, 아우, 너무 흘리지 말고.
나는 아무것도 돼.
난 안 먹어도 된다.
엄마, 조금만 더 먹어. 엄마 다 먹는다.
아우, 아우. 맛있어요?
네.
집에 가서 먹자.
네.
우와, 이거 봐, 물고기가. 물고기가. 블루 어때? 물고기가 잘 노니는 것 같아요?
네. 엄마 따라 돌돌돌. 이거.
어. 우와, 도장 엄청 예쁘다. 엄청 예쁘다. 요런 옷 하나 입고 샤랄랄라 인사동 거리를 걸어야 하는데 말이지. 그지?
네.
근데 이렇게 현실은 반바지에 티셔츠. 가자.
엄청나게. 하나, 둘, 셋. 괜찮다. 엄청나게. 뿌잉 뿌잉.
가자. 가자. 이제 가자.
뿌잉 뿌잉. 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서쪽 가서 가는 봐봐 여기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.